아, 지금 동영상을 <laughs> 찍고 있는데 저기 가다 보니까 애들이 왜 이렇게 예쁜 거예요. 아이고 참 너무 이쁘죠. 애들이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. 인제 제가 아, 완전 단수를 할 겁니다. 아, 그러기 때문에 인제 아이들이 인제 물이 더 잘 들을 거예요. 지금은 약간 성장을 시켰어요, 제가. 왜냐면은 아주 큰 추위가 오기 전까지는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몸집을 이렇게 불려줘요, 저 같은 경우. 그래야지만 어, 거의 이 십이월 지금 초순이죠. 이제 중순부터 시작해서 어, 이렇게 그 중순부터 시작해서 이제 말까지, 아, 네, 아니 한, 한 이월 전까지인가요? 어, 물 주는 시기가 올 때까지, 큰 추위가 오기 전까지 이제 그 기준을 쉬었습니다. 영하 칠 도라는 거죠. 영하 칠 도 이하일 때는 물을 줘도 된다는 거예요. 그 기준이 이제 어, 생겼어요. 이제 여러분들하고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내 느낌으로 했는데 감으로 하고 이제는 확실히 제가 이제 그거를 시기를 알게 된 거죠. 이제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그 전까지는 물을 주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설, 이런 시설들이 별로 그렇게 뭐 이렇게 최신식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하면 얼릴 수 있어서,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조심스럽게 가는, 가야 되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월 초순까지는 아마 물을 못 줄 것 같아요. 이제 그때 봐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. 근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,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수라는 거를 하는 거죠. 어, 단수를 안 하면 어, 뭐냐면 냉해로서 죽는 아이들이 나와요. 어, 이쪽 아이들 뭐 괜찮기는 한데 혹시라도 몰라서 제가 어저께 비닐을 다 덮고 갔거든요. 그랬더니 애들 보세요. 얼마나 이렇게 그냥 웃고 있나. 아, 지금 그냥 일을 하다가 너무 예뻐 갖고 <laughs> 어, 여러분들한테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그러고서는 지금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하나하나씩 얘기를 하면서, 이게 핑크 프리티죠? 핑크 프리티도 참 이게 물들면 예뻐요. 음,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예쁘죠? 어. 근데 지금 이 작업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 놓는 것도, 어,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, 음, 아이들이 하나같이 다 싱그러움을 머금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들이, 아, 이제 이 아이들이 이제 그런 거죠. 이제 지금부터, 어, 물들, 물을 이제 들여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. 어, 예전에는 이제 몸집을 불렸다면 지금부터는 예쁘게 이제 물을, 이제 물을 들여야 하니까요. 어.
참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. 늘 봐도 예쁘고, 음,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, 음. 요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예쁘고, 그죠 여러분? 아, 정말 얘네들은 참 어쩌면 좋아. 이 한여름에도 한겨울에도 이렇게, 어? 멋진 자태를 이렇게 뽐내고 있는 이 다육이들이 참 멋스럽습니다. 어. 아이고 참 일은 많고 어저께 좀 일을 많이 했더니 몸이 좀 그러네요. 힘드네요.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아이들 아직은 물이 그렇게 팍 들진 않았지만, 아, 왜냐면은 이제 여기는 물을 제가 계속 주면서 애들을 키웠으니까요. 이제 앞으로도 더 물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저는 마저 일을 하겠습니다.